저는 오늘 가리왕산에 왔습니다. 가리왕산에 올라가려고 장구목이 입구에 왔고요. 장구목이 입구는 이제 도로가에 차들 대게 되어 있고요. 오늘 물 수량이 많긴 하나 보네요. 며칠 비가 왔더니. 여기는 장구목이 입구고요. 여기서 이제 올라갈 건데, 저는 오늘 백패킹으로 와서 여기서 장구목 입구에서 어, 삼 코스로 해서 가리왕산에서 일 박을 하고 다시 원점 회귀로 해서 장구목이 입구로 와서 갈 생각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어, 열두 시 사십일 분이고요. 강의를 키고 사십 분 장구목이 입구에서 사 점 이 킬로미터 출발하겠습니다. 장구목 입구에서 등산을 시작합니다. 아, 어우, 진짜 너무 시원하네요, 여기. 아, 아, 숲이 너무 이쁩니다. 폭포가 하나 나왔는데, 아, 와, 너무 멋있네. 음. 음. 아, 멋있다. 아, 여기가 이끼폭포 일 폭이네요. 아, 너무 멋있네. 폭포 좀 구경하고, 저 아래 하산하시는 선생님들 물놀이 하고 계시네. 음. 저는 지금 일 폭포에 왔고요. 아, 너무 시원하네요, 여기. 아, 일 폭을 지나니까 이런 성벽 비슷하게 생긴 구조물이 있네요. 아, 이게 성벽인지 아니면 예전 뭐 집터 뭐 이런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음, 이 사이사이 이끼 낀 게 너무 이쁘네. 바닥도 저런 지금 저 담벼락과 같은 어, 바위 돌로 어, 지금 이렇게 놓여져 있어서 어, 구간 구간 저런 길들이 많아서 걷기 참 좋은 것 같아요.
또 가는 길에 폭포가 하나 또 나왔는데, 어, 여기 이 폭인가? 혹시 모르니까 <laughs> 찍고 갑니다. 와, 너무 멋있네요. 아, 여기가 가리왕산 하다가 아, 나온다는 저 나무 목교인데요. 아, 진짜 영상 볼 때는 이게 뭐 이쁜가 했는데, 아, 실제로 보니까 진짜 너무 아름답네요. 그 구도가 대단합니다. 아, 이것도 그냥 오다 보니까 통화 장소 가능, 통화 가능 장소 일 점 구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요 사이라는 건지 밖을 벗어나야 된다는 건지 좀, 음, 불분명하네요. 아, 일단 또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길이 매우 좋습니다. 아, 지금 하산하시는 분들하고 모두 인사를 안 하게 되네요. 아이인 저로서는 매우 부담스럽습니다. 후. 등산로 일부 구간 옆으로 이렇게 개울이 흐르는 거 보니까 비가 많이 오면 이 등산로로 물이 침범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주 메인 계곡도 지금 물이 굉장히 풍부해서 소리도 아주 경쾌하고 마음도 시원합니다. 지금 왼쪽에 있는 작은 개울 같은 것도 물이 제법 수량이 돼서 아, 비가 많이 온 다음 날은 조금 유념하고 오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르는 길에 또 멋있는 폭포가 있어서 찍어봅니다. 아, 이게 삼폭포인지는 모르겠는데, 아, 아, 보니까 삼폭포를 지나치는 분들이 많아서 나도 혹시 모르니까 <laughs> 담아봅니다. 아, 여기도 멋있네. 와, 아, 멋있다. 아, 아, 네. 정신없이 오다 보니까 오 폭이네요. 정말 막 삼, 사 폭을 놓쳤네요. 오 폭은 이렇게 바위가 있어서 아, 쉬었다 가기 아주 좋습니다. 와, 기가 막히네. 저는 앉아서 숨 좀 돌리고 하겠습니다. 아, 오 폭을 지나면 바로 구 폭이 나옵니다. 구 폭도 아, 너무 이쁘네요. 아, 장관이다, 장관. 여기는 이끼폭포 칠 폭입니다. 아, 칠 폭도 폭포가 매우 아름답네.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칠 폭에서 조금 오르면 바로 또 팔 폭이 나옵니다. 팔 폭은 조금 숨겨져 있는 그런 느낌이긴 한데 살짝 안에 들어와서 보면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이래서 이끼폭포, 이끼폭포 하는군요. 마지막 구 폭 같습니다. 구 폭이네요. 오 폭을 지나기 전까지 음, 날파리들이 그렇게 달라붙더니 오 폭을 지나서부터는 날파리가 거의 없네요. 하, 바람도 아주 뭐라 해야 되죠? 냉기 가득한 바람이라 어, 몸이 좀 서늘한 기운이 좀 들긴 하는데 그래도 좀 습도가 높아서 이제 덥긴 합니다. 그래도 이 정도는 뭐 거의 뭐 체감상 느끼는 온도는 가을 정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좀 추울 것 같아서 기온도 오늘 십팔 도 정도까지 내려간다고 해서 정상이 좀 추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 어, 가벼운 경량 조끼 패딩, 조끼 패딩 하나 갖고 왔고요. 아, 근데 지금 갖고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지금 등, 등산 중에 열을 내는데도 지금 이 정도 서늘함이 느껴지니, 하, 지금 열심히 또 열심히 또 걸어보겠습니다. 아, 경사가 만만치 않습니다. 이게 뭐냐, 임도를 지나서부터는 더 심한 경사라고 하는데, 어, 뭐지? 오색 약수터 코스 같습니다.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조금 전에 급경사 구간 아니 나오면 요런 어, 플라스틱 파 플라스틱 통으로 된 파이프관이 나오고요. 바로 임도가 나옵니다. 에휴. 네, 안녕하세요. 지금 시간은 두 시 이십 분입니다. 그래서 잠깐 쉬었다가 남은 일 점 육 킬로미터 올라가 보겠습니다. 임도에서 남은 일 점 오 킬로미터 등산로로 진입했습니다. 하산 중이신 산객분이 본격적인 산행 시작이라고 <laughs> 안내를 해주시네요. 천천히, 지금 두 시 반밖에 안 돼서 여유 있으니까 천천히 쉬엄쉬엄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눈으로 보이는 게 또 경사가 장난이 없네. 화이팅! 임도 사거리에서 올라온 지 오 분 정도 됐는데, 아, 이런 돌계단으로 지금 계속 나오는데, 아, 돌계단이, 아, 후, 아, 단차도 좀 심하고, 아, 모양도 조금, 여기는 좀 이렇게 돼 있는데, 조금 전 코스는 아, 뭐야, 형태도 일정하지 않아서, 아, 아, 거기서, 아, 좀 체력 소모가 심했네요. 아, 몇 미터로 왔는지 모르겠는데, 한 십 분 쉬었나? 지금 세 시인데요. 아, 아까 임도 사거리에서, 으쌰, 임도 사거리에서부터, 아니지, 그 전부터 초파리가 좀, 초파리 비롯해서 무슨, 어, 벌도 엄청 많고요. 벌레가 많아지는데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저도 잠깐 쉬다가 말벌 두 마리가 저 땀냄새 맡고 온 거겠죠? 하, 주위에 맴돌기 시작해서, 아, 일 점 이 킬로미터 남았네요, 정상까지. 이런 길로 어마어마합니다. 그럼 뭐야, 오백 미터, 오백 미터인 건가? 어차피 네 시 반까지 로 시간 잡았으니까 천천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힘든데 너무 이쁜 곳이네요. 후. 네, 조금 전에 일 점 이 킬로미터 남은 지점에서 좀 지나서 백 미터 왔네요. 아, 이런 잣나무가 있고요. 좀 쉬어갈 만한 공터가 있어서 그래서 좀 숨 좀 돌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 가리왕산 정상 칠백 미터 안내 표지가 있는 곳에서 왼쪽과 오른쪽으로 길이 갈리는데, 이쪽으로 가면 등산로고요. 이쪽으로 가면 샘터가 하나 있다 그래서 잠시 구경을 하고 가려고 합니다. 물도 좀 떠갈까 하고요. 물을 제법 많이 먹었더라고요, 제가. 아. 아, 여기 이렇게, 아, 여기가 샘터라고 하는데 일단 정수기에 물을 조금 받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물이 좀 부족해서. 아, 아이고, 장구목이 삼거리, 여기 정상 삼거리로 나오네요. 정상 삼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십육 시 육 분입니다. 보면 하, 지금 장구목이 입구 이쪽 방향에서 왔고요. 이쪽으로 하면 수관분교와 중봉, 하봉을 갈 수 있는 길이고요. 이쪽으로 하면 가리왕산 정상이 나옵니다. 최대한 체력 관리하면서 천천히 올라왔는데도 시간이 좀 많이 일찍 왔네요. 그래서 이백 미터 남은 거 여기서 또 한번 쉬었다가, 지금 정상에는 땡볕으로 알고 있어서 지금 내려오시는 분들 정상에 아무도 없다 그래서 조금 여유가 있습니다. 많이 여유가 있죠. 그래서 일단은 조금 쉬었다가 아, 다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가리왕산에서 조망을 보았습니다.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정상인데요. 아, 네. 여기도 살짝 소나기 예보가 있어서 하늘이 그렇게 맑지 않고 시야도 더 멀리 가지 않네요. 아, 그래도 뭔가 뻥 뚫린 기분이 좋네요. 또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허리에서 정상 가는 길은 좁고 긴 풀숲이 있어서 지금 저도 많이 긁히고 있습니다. 나뭇가지에. 가능하면 긴팔을 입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멋있군요. 아, 아우, 생각했던 것보다 더 넓네요. 아, 아, 아. 여기도 당연하게 불을 사용하면 안 되고요. 불을 이용한 취사행위 절대 안 됩니다. 다행히 야영을 금지한다는 얘기가 없네요. 이게 그 늘 사진이나 유튜브로만 봤던 돌탑이고요. 앞에 가리왕산 정상석이 있네요. 어? 정상석이 바뀌었나 봅니다. 한자가 아니네요. 여기 지금 가리왕산 정상부고요. 음, 정상석이 이번에 새로 바뀌었나봐요. 음. 한자였던 정상석이 한글로 바뀌었습니다. 한글로 됐고요. 가리왕산. 예, 현재까지는 저밖에 없고요, 정상에. 아, 지금 바닥 상태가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좋지가 않은데 땅도 젖어 있고 지금 몇 군데는 지금 땅이 파져서 지금 돌로 지금 덮어놓기도 했네요. 그래서 저는 지금 텐트 칠 곳을 지금 찾고 있는데, 어, 이쪽 풀숲으로 가면 벌레가 너무 많고요. 지금 제일 무서운 메뚜기가 보이네요. 그리고 잠자리도 보이는데 여기는 물이 지금 고이는 것 같아요. 여기서 치면 안 될 것 같고, 지금 제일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 또 우리 바닥이 평평하지가 못해서 조금 고민하고 있고, 그리고 저기 지금 파리들 많은 거 보니까 백 퍼센트 화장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요 가운데쯤으로 또 텐트 피칭을 하고 오늘 하루 묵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또 편안한 밤 보내보겠습니다. 하루 잘 잤고요. <clears throat> 오늘 구름이 많이 껴서 일출은 못 보는 대신 저 밑으로 운무가 자욱이 껴서 담아봅니다. 잘 안 보이네. 아, 멋있다. 네, 빨리 정리하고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카메라에 잘 안 나오네요. 일출이 지금 구름이 껴서 새빨갛게 보이는데, 음, 저는 지금 정리가 끝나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다섯 시 사십오 분이고요. 어, 이제 저는 선자령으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오늘 고백 정기 모임이 있어서 고백 정기 모임 참석자 이제 하산해서 밥 먹고 밥 먹고 음, 어, 선자령으로 이동합니다. 안전하게 하산하고 이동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오 폭을 지났고요. 음, 이제 현재 시간은 일곱 시 사십사 분인데, 음, 오 폭을 도착할 때부터 등산객분들이 많이 보이고 시작했습니다. 대략 시간적으로 봤을 때 다섯 시 전후로 해서 등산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오늘 처음 시작했을 때 처음 뵙던 분이 제가 장구목이 임도를 도착하기 전에 뵀, 뵀으니까 그분은 지금 어쩌면 하산을 시작하셨을 수도 있겠네요. 음. 그래서 백패킹 하시는 분들은 시간대 좀 확인하시고, 어제 등산객들이, 어, 마지막에 오신 분이, 어, 해뜨기 해지기 전이었으니까 다섯 시 반에 마지막 분이, 어, 등산객으로 오셨다가 내려가셨고, 백패커 분은 여섯 시쯤에 마지막 분이 오셨어요. 그래서 저랑 두 동이 어제 야영을 했고요. 이 정도 시간대를 확인하고, 어, 어, 철수 계획을 세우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멋있네요. 자, 아, 저는 무사히, 아, 하산을 마쳤고요. 이제 오늘 가리왕산은, 음, 진짜 영성대로 가파르고요. <laughs> 그래서 힘들었고, 대신 그만큼, 어, 아름다운 경관이 보답해주는 멋진 산이었습니다. 여름에 참 오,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보니까, 어, 사진팀에서 출사도 나오신 분들이 있어서, 어, 그 정도면 얼마나 아름다운지는 대충 가늠이 되실 거예요. 일단 뭐 체력적으로 부담이 되시면 일 폭포에서 구 폭포까지만 산행하고 내려가시는 것도 적극 권장합니다. 저는 겨울에 한 번 더 와야 될 것 같습니다. 마무리합니다.